반갑습니다. 회사랑TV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어떤 생선을 사왔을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전복치라고 불리는 표준명 과도라치라는 생선을 사왔는데요. 오늘 1kg당 16,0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총 3마리를 구매를 했는데 새벽에 이렇게 활어를 사게 되면 생선 대가리를 칼로 찍어줍니다. 그리고 신경을 죽여주는데 오늘 전복치는 신경은 안 죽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신경이 죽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역시나 신경이 살아서 꿈틀꿈틀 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신경이 죽은 녀석부터 천천히 손질을 해주는데 전복치는 비늘이 없어 비늘을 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몸에서 점액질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생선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세미로 점액질을 잘 닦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보이시나요? 저 팔딱팔딱 거리는 거? 저 때 정말 놀랐습니다. 이 전복치 생긴 것 좀 보세요. 어떤 분들은 귀엽다고 하는데 저는 정말 무서웠습니다. 이제 손질을 해볼 건데 대가리 먼저 자르고 내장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때도 살아 움직일까봐 손질하면서도 엄청 겁먹었습니다. 알 보이시죠? 암컷인 것 같네요. 내장을 다 제거했으면 칼코를 이용해서 척추뼈에 있는 핏대를 제거를 해줍니다. 어느 정도 긁어냈으면 마무리는 칫솔로 정리를 하면 굉장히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됩니다.
손질이 다 됐으면 이제 오로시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복치 같은 경우에는 다이묘 오로시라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저는 일반적인 오로시 방법을 사용해서 오로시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묘 오로시는 다음에 기회가 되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생선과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배, 등, 등, 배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전복치의 오로시 과정이 크게 힘들다라는 거는 못 느꼈는데 점액질을 다 제거하고 난 다음 껍질이 굉장히 끈적끈적함을 느꼈습니다. 전복치 손질할 일이 생기신다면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갈비뼈를 끊어주고요. 이렇게 한 장 뜨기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렇게 석장 뜨기 모두 완료를 했습니다. 전복치는 수분이 굉장히 많은 생선이기 때문에 오로시 후에 몸에 있는 수분을 좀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 마리 모두 오로시가 완료가 됐고요. 전복치는 이렇게 몸에 수분이 굉장히 많은 생선이기 때문에 통숙성보다는 오로시 후에 해동지를 이용해서 몸 속에 있는 수분을 많이 제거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실온에서 수분을 제거한 지는 한 30분 정도가 됐고요. 해동지를 한 번씩 더 교체를 해주고 30분 정도 더 수분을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랩핑을 해서 숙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복치 오로시 후에 1시간 정도 실온에서 수분을 충분히 빼줬고 지금 숙성한 지는 한 6시간 정도 경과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회를 떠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확실히 수분이 많이 나왔습니다. 흠뻑 젖었네요. 네, 탈피를 했습니다.
네, 한번 썰어봤는데 그러면 식감이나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복치 사시미를 떠서 이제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네, 오늘 준비된 술은 심술입니다. 배상면주가에서 만든 술이고요. 예, 처음 보는 술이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전복치는 저도 처음이라 기대가 많이 됩니다. 식감이 굉장히 탄력이 좋네요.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느낌이 굉장히 쫄깃쫄깃한 광어 느낌이 많이 나네요. 식감 굉장히 탄탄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회 중에 식감이 가장 단단한 생선은 농어회였는데, 농어보다 훨씬 더 쫄깃쫄깃하고 식감으로 회를 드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식감이에요. 제가 시마아지 벤자리를 계속해서 먹었는데, 시마아지 벤자리는 기름이 굉장히 많아서 고소한 맛으로 많이 먹었다면 지금 전복치는 그렇게 기름이 많지는 않아요. 기름이 많지가 않아서 뭐 고소하다거나 뭐 그런 맛으로 먹는 회는 아닌 것 같고, 일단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쫄깃쫄깃하고 약간 단맛이 좀 나는 것 같네요. 광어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전복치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숙성한 지 6에서 7시간 정도 경과가 됐는데 좀 더 숙성을 한다면 기름기가 좀 더 올라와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심술이랑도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시마아지, 벤자리와 같은 기름진 생선이랑은 확실히 다른데 충분히 매력이 있습니다. 네, 오늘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